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의 공로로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 또 감사합니다. 영육간의 불가능이 많은 우리에게 구하라 주심아 약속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40일 그리고 10일 작정기도에 마귀 사단 귀신은 시작부터 끝까지 기도를 방해하려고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작정기도를 못하게 방해할 것을 압니다. 주여, 우리 힘으로는 이길 능력이 없습니다. 주께 구하오니 기도 못하게 하는 원수 마귀 역사를 이겨 기도하게 하소서. 구하라 주심아 하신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고 기도를 방해하는 원수를 성령으로 예수 피와 예수의 이름의 권세로 이겨서 응답받게 하소서. 작정기도 시작부터 끝까지 피곤하지 않게 하시고 졸리지 않게 하시고 실증나지 않게 하시고 잡념을 이기게 하셔서 전성도 40일 그리고 10일 작정기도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간구가 다 응답받게 하소서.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셨으니 응답 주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피곤하게 하고 졸리게 하고 실증나게 하고 잡념에 빠지게 해서 기도를 방해하는 마귀 사단 귀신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떠나가라! 혈기 부리고 짜증내던 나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소서. 육신의 소욕과 정욕을 이길 능력 없던 나를 성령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소서. 육신의 요구대로 살던 나를 영혼의 때를 위하여 주님의 요구대로 영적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거역하던 나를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게 하소서. 믿음 없어 매사 조급하던 나를 믿음과 인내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내 영혼이 구원받고 영생과 천국을 얻은 그 충만했던 구원의 기쁨을 다시 회복하게 하소서. 기도하지 못해서 영육간에 실패하던 나를 믿음으로 기도하여 응답받고 영육간에 성공하게 하소서. 첫사랑의 감사와 감격을 잃은 죄를 용서하시고 첫사랑과 첫 감사와 첫 열심과 첫 눈물을 회복하게 하소서. 구원의 은혜를 받았는데도 불평불만하고 충성하지 않던 나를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 기쁘게 충성하게 하소서. 주님 일에 말만 앞세우고 때로는 무관심하고 받은 은혜를 망각하여 행동하지 않던 나를 기도로 성령 충만하고 받은 은혜 감사하여 행동하게 하소서. 영육간의 마귀사단 귀신의 흉악한 결박과 저주와 질병과 가난에 매였던 나를 주님 주시는 풍성한 복을 받아 영육간에 행복하게 사는 부유를 얻게 하소서. 예수 몰라 지옥 가는 이웃을 보면서도 전도하지 않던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전도하게 하소서. 주님의 재림이 임박하여 온역과 기근과 핍박이 밀려오는 이때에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여 흠도 없고 점도 없이 온전하게 거룩하신 주님의 신부 자격을 갖추어 재림의 날을 준비하게 하소서. 편하게 신앙생활하려 했던 모습을 회개하고 모이기를 힘쓰는 믿음 주소서. 예수의 피 흘리신 구령의 정신으로 지구촌의 지옥 갈 수많은 영혼 전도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사도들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복음을 죽기까지 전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성령 충만하여 구원 은혜에 감사하고 성령의 은사와 열매로 주님을 섬기는 교회 되게 하소서. 예수 이름의 권세로 마귀 사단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고 이적 충만한 교회 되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교회 되게 하소서. 기도와 말씀과 감사와 찬양과 충성과 섬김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주 안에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서로 사랑하고 대접하며 주님이 맡겨주신 영혼을 돌보는 교회 되게 하소서. 교회 재정이 풍족하여 예수 몰라 죄 아래 지옥 가는 세계 수많은 나라의 교회를 세우고 주의 종을 세워 많은 영혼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하소서. 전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물질과 시간을 제한 없이 사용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음부의 권세가 지구촌 가족 누구에게든지 역사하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의 몸된 교회로서 복음 전도의 기능을 다하게 하시고 음부의 권세를 이겨 주님의 지상명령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하소서. 직분자와 전 성도가 담임 목사와 정신을 같이하여 교회를 최상으로 수종들게 하소서. 지구촌 가족 모두 초대교회와 같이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게 하소서. 전 성도가 영육이 강건하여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어느 곳에서든 사고나지 않게 지켜주소서. 우리 교회에 등록한 모든 성도가 예수 잘 믿고 반드시 천국 가게 하시고 그 가정을 통해 그 지역의 수많은 영혼을 살리게 하소서. 지구촌 가족이 영적 생활에 나태하거나 타성해졌지 않게 하시고 다시 믿음을 회복하여 피 흘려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께 마음 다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소서. 그리하여 예배로 주시는 기도의 복, 말씀의 복, 성령 충만의 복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을 받아 영육이 강건하고 부유하고 형통하게 하소서. 교역자, 각 기관의 기관장, 모든 직분자가 피 흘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정신으로 주가 맡겨주신 한 영혼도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철저히 섬기게 하소서. 8월 일본 선교 일정에 날씨로 인해 어떠한 어려움도 당하지 않도록 하옵소서. 재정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넉넉하게 채워주옵소서. 모든 사역과 일정을 총괄하시는 선교사님께 성령의 지혜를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주옵소서. 집회 장소에 무대, 음향, 영상, 냉난방 등 여러 가지 시스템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고 아프지 않게 지켜주옵소서.
일본 선교에 참석하는 모든 성도가 담임 목사님께 순종하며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시고 정과 욕심에 이끌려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게 하시고 누구도 마음에 시험이 들거나 상하는 일이 없이 마칠 때까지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하도록 하옵소서. 성회를 돕는 현지 목사님들과 협력하는 사역자들이 함께 기도하며 성령으로 하나 되어 마음이 맞고 손발이 잘 맞아 일사천리로 잘 진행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통역자가 목사님과 동일한 성령의 감동으로 잘 알아듣게 통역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성회에서 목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모든 말씀이 성령의 능력으로 깨달아져서 그곳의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여 성령 충만받고 귀신이 떠나가고 각종 질병이 고침받는 이적이 나타나도록 하옵소서. 담임 목사가 교회를 비우는 동안 전 성도가 더욱더 모이기 힘쓰고 기도하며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잘 지킬 수 있도록 하옵소서. 우리 지구촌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앞으로 주님 전하는 일에 크게 사용되어지도록 부흥케 하시고 충만케 하옵소서. 일본, 몽골, 필리핀, 멕시코와 중남미 선교를 위하여 필요한 물질과 돕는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각 나라의 선교사님께 구령의 열정과 주님의 심정 주시고 신상신변을 보호하시고 모든 어려움에서 지켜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부부로서 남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아내를 사랑하게 하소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교회가 주님께 하듯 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요와 화목이 넘치는 가정을 이루게 하소서. 자식 때문에 속썩고 애타지 않게 하시고 자녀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성장하여 부모를 섬기고 순종하고 공경하여 복을 받게 하소서. 자녀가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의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뛰어나게 부어주셔서 요셉같이 다니엘같이 리브가같이 에스더같이 하나님께서 쓰시는 큰 인물이 되게 하소서. 예수 몰라 핍박하는 부모, 형제, 아내, 남편이 구원받아 화목한 가정을 이루게 하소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가족을 고쳐주셔서 평생 건강한 몸으로 주의 일에 충성하게 하소서.
악한 영에 매인 내 가족이 놓임받아 예수 안에서 영적인 자유와 평안을 누리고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내 집안이 우상 숭배를 버리고 하나님만 섬겨 천대에 이르기까지 복받는 믿음의 명문의 가정을 이루게 하소서. 자유롭게 영적 생활할 수 있도록 얽매인 환경이나 상황, 가난이 사라져 마음껏 감사하며 충성하게 하소서. 사업장과 직장이 주 안에서 윤택하여 주님 것을 먼저 구별하여 드림으로 더 큰 복을 받게 하시고 피 흘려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님께 인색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께 서원한 약속은 꼭 이행하여 하나님과 축복의 관계가 열려 나와 사업장과 직장과 가정이 복을 받게 하소서. 가난한 성도는 부유하게 하시고 직장 없는 성도는 좋은 직장 주셔서 경제적 염려 없이 신앙생활 잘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사업하는 성도 잘되게 하옵시고 사업이 번창하여 주를 위해 사용하도록 더 좋은 아이템 주시고 풍성한 경제력으로 복음을 수종들게 하소서. 사업장에 근면 성실한 직원들이 들어오게 하시고 모든 직원이 주인정신 가지고 기업주와 함께 사업을 키워 자신들이 복되고 주의 사역에 넉넉히 사용되게 하소서. 남에게 대접만 받고 내 것만 챙기던 내가 남을 대접하고 사랑하고 베풀고 섬기게 하소서. 주의 일에 무관심하고 소극적이던 내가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구원하신 주님 앞에 감사하여 적극적으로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배 시간에 늦고 예배에 소극적이던 내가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신 은혜를 넘치게 감사하며 항상 기도로 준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성공하게 하소서. 매사 따지고 이기적인 성격으로 불화를 조장하던 내가 매사 져주고 섬기고 화평을 조성하게 하소서. 남에게 상처 주고 상처받아 시험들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성령 안에서 주님처럼 이웃을 사랑하게 하소서. 정체 불분명한 성경 공부나 예언 기도에 속지 않게 하시고 담임 목사를 중심으로 기도와 말씀과 성령으로 진리 안에서 영적 생활 잘하다가 지구촌 가족 모두 천국 가게 하소서.
신천지나 적그리스도와 같은 이단에 미혹되어 내 영혼이 사냥당하지 않도록 말씀과 성령 충만으로 주시는 진리의 분별력으로 속지 않게 하소서. 모든 일에 머뭇거리는 사람이 모든 일에 적극적인 사람 되게 하소서. 시간을 안 지키는 사람이 시간을 잘 지키는 사람 되게 하소서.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이 감정 기복 없는 사람 되게 하소서. 사역 시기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사역 시기를 분별하는 사람 되게 하소서. 힘들고 어려우면 바로 포기하여 책임감 없는 사람이 매사에 책임을 다하는 사람 되게 하소서. 게으르고 항상 늦는 사람이 항상 부지런한 사람 되게 하소서. 공동사역에 적응할 줄 모르는 사람이 공동사역에 추진력과 적응 능력 있는 사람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 내외가 하나님만 경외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와 말씀과 구령의 열정으로 피 흘려 구원하신 주님 은혜에 감사하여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 내외가 하나님 말씀의 정신과 예수님의 피 흘리신 구령의 정신으로 성령님의 감화 감동에 절대 순종하여 충만함으로 목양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 내외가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신부의 믿음으로 성도들을 양육하여 주님 나라까지 인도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 내외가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시고 복음 들고 가는 곳마다 예수 생애를 재현하여 예수 몰라 지옥 가는 지구촌의 수많은 영혼 살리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 내외가 성령의 인격적인 은사와 성품으로 목양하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 사단 귀신 역사와의 영적 전쟁에서 끊임없이 승리하여 영적 지경을 확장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 내외가 지구촌 가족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목양 사역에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제한받지 않도록 쉼없이 건강을 지켜주소서. 담임 목사님 내외에게 영육의 생각과 마음과 정신에 쉼없는 영력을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소서. 담임 목사님이 건강하여 목양 사역에 제한 없이 사용되게 하소서.
전 세계의 복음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령의 열정과 예수 이름의 권세로 능력 있게 사용하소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회개, 기도, 전도운동의 역사가 일어나며 초대교회와 같은 이적과 기사와 능력이 마음껏 나타나게 하소서. 나라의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확실한 안보관, 윤리관, 정치관, 경제관, 역사관, 외교관, 교육관을 가지고 국민을 섬기게 하소서. 국가 안보를 최우선으로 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로 부강한 나라를 만들게 하소서. 예수 복음 증거가 자유한 나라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모들을 세워주셔서 성경의 진리에 입각한 정책들을 펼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법도로 정해서 금하시고 매우 싫어하시는 동성애를 옹호하는 법령과 신앙의 자유를 침해하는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끝까지 기도하며 막아내게 하소서. 태아의 생명을 보호하는 낙태법이 속히 입법되게 하소서. 한미동맹이 더욱 굳건해져 세계 최강대국 미국이 중국의 동북아 공정과 북한의 적화야욕에서 대한민국을 지키게 하소서. 북한의 핵무기와 생화학 무기가 완전히 폐기되게 하소서. 국가를 분열하게 하는 지역, 이념, 계층, 빈부 갈등이 사라지고 예수를 중심으로 하나 되고 경제가 활성화해 나라가 부강하고 세계 선교와 복음 전도에 값지게 쓰임받게 하소서. 이 나라가 존재하는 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가 보장되고 자유로운 복음 증거와 구원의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보장돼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올바른 법치주의를 세우게 하소서. 국가 경제가 활력을 얻도록 기업을 활성화하는 경제정치를 하게 하시고 기업의 활성화 속에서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여 땀 흘리고 수고하여 얻는 성경적 복지 정책을 수립하게 하소서. 학교에서 국가의 미래를 이끌어갈 학생들에게 올바른 가정관, 국가관, 교육관, 사회관, 경제관, 윤리관, 도덕관, 역사관을 가르쳐 다음 세대가 올바른 교육의 가치관을 갖고 각 분야에서 국가와 교회에 필요한 일꾼으로 성장하게 하소서.
이슬람과 할랄 식품의 유입을 막아주소서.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돈, 명예, 교만, 사치, 향락, 음란, 세속주의, 세속적 신학, 실용주의, 인본주의, 현실주의, 이기주의, 기회주의, 상황주의, 혼합주의, 합리주의, 다원주의로 미혹하는 마귀 사단 귀신 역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만 경외하며 십자가에서 피 흘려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령의 열정으로 목양하게 하소서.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 회개, 예수의 피, 성령 충만, 구령의 열정이 넘쳐 예수 몰라 지옥 갈 지구촌 수많은 영혼을 살리게 하소서. 주여, 한국교회 그리고 정치인과 공무원이 국가에 봉사하고 국민을 존중하여 온 국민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수고를 아끼지 않게 하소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예수 한국, 선교 한국, 그리고 통일 한국을 이루어 하나님이 지키시고 사용할 만한 가치 있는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